일도 못 하시고 손해가 1,023만 원이에요. 그죠? 남편을 사별한 거 알아요, 걔네들이? 변호사님까지 선임하셨다고.
네.
얼마 주고 하셨어요?
300만 원?
혹시 고소는 해보셨나요? 경찰서에서?
사장님이 뽑더만 이거는 사건 처리가 안 된다 이래가지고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아, 사건 처리가 안 된다고 했어요? 안에 계시고 지금 그 물류사 대표 그럼 좀 오라고 했지.
예. 예. 아, 오라고 했어요?
일단에는 환불도 중요하지만 걔네가 어떠한 잘못을 했는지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내가 오라고 했어.
예. 아.
올라와봐. 앉아. 너 들었지? 이거하고 이거야.
예, 이거는 뭐 제가 쓴 거 맞고 이거는 다른 친구가 쓴 거.
이거는 저 누구야? 겨울이?
예, 맞아요. 맞아요. 제가 만나 뵙고 그때 쓴 거 기억나요.
팩트만 얘기할게.
예,
이분은 저기 뭐야, 우편물 소화물이잖아. 우편물 소화물 우체국.
예.
거기에 MOU 맺었어?
아니, 없습니다.
없지.
예.
그게 자체가 허위잖아, 우리 말대로. 그 다음에 이분은 화장품인데 화장품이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뭐 아는지 모르겠지만 허위 딜러들이 어떻게 했어? 그냥 뭐 소나타 1,000만 원 올려놓고 3천만 원짜리 1,000만 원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뭐 오면은 이거 아니다. 이 자체는 너네가 허위 광고 한 거잖아. 우편물 소화물도 없었고 그 다음에 화장품도 없었잖아. 중요한 거는.
네.
근데 내가 이런 말 하기 전에 너 소문에는 너 돈 무지하게 번다는 거 소문나던데? 아니야?
잘못된 소문이에요.
너 돈 무지 벌고 있대. 마기컬리 뭐 그가 1등이라며 지금.
잘못된 소문.
아니야? 하여튼 그래.
좀 이따 말씀 나누면. 그래.
그러니까 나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자, 이거는 뭐 지금 이분이 사가지고 수리를 한 100 몇십만 원 했더라고. 뭐 70만 원.
예, 저희 그 직원한테도 수리비 요청했다고.
그래, 200만 원, 200만 원. 한 거야. 137만 원하고 77만 원.
예.
이건데, 자, 제가 당신하고 통화할 때 이 피해자분 같은 경우는 사연 내가 얘기해줬잖아. 어?
예.
40대인데 너보다는 누님일 거야.
예.
친누님인데 이 8, 900만 원짜리 차량을 1,800에 샀어. 8, 900만 원짜리 차량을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깔끔하게 처리를 해줘라. 이분은 시세대로 넌 돈 많잖아. 이분은 어렵고. 선생님 계좌번호 알죠? 적으세요.
제가 항상 그 얘기를 제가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이 표 끊으셨어요?
예, 2시 25분 건 끊어가지고요.
네.
지금, 예, 기다리고 있어요.
아, 또 남편분 기일을 드리니까 내가 또 마음이 너무 아파갖고.
하여튼 뭐 최선을 다했는데, 예, <laughs> 아주 죄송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더 도와드려야 되는데, 예,
아니, 아니요. 충분히 많이, 너무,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작은 돈이지만, 예, 예, 아이들하고 함께, 예, 생활하실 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니요, 아니요. 큰 돈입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너무 잘 쓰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여보세요?
예, 예, 사장님.
예, 표 끊으셨어요?
예, 예.
아이고, 다행이십니다. 결과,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예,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저희 뭐.
예, 뭐, 그게 뭐 큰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예,
아, 예, 아닙니다. 저 정신적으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아유, 다행이십니다. 그러니까 아까 속상한 얼굴 보니까 저도 많이 속상하더라고요. 예, 하여튼 이제 일처리 다 끝났으니까 잘 내려가시고, 이제 건강하게 열심히 일만 열심히 하시면 되지, 이제.
예, 예.
<laughs>
아니, 이거를 어떻게 여름인데 제가 사무실로 뭐 시원한 것 좀 보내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니, 괜찮아요. 예,
요 명함 있는 주소로 보내면 되지.
아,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하지 마세요.
아닙니까?
아유, 아니, 아니, 아유, 아니에요.
아, 그러면 안 됩니다. 내가 어떻게 뭐, 사장님한테 어떻게 보답해 줄 그게 안 됩니다.
괜찮아요. 아니에요. 그 건강하시고 일 열심히 하시면 돼요. 그게 보답하는 거예요. 예, 괜찮아요.
너무 더우니까 사무실 직원들도 많고 하니까 내가 너무 덥고 좀 보내겠습니다.
<laughs> 아, 아이고.
그거는 막 그냥 제 성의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너무 그래 보면, 그래, 너무 그러면 제가 너무 미안해가 안 됩니다.
<laughs> 아이고, 알겠습니다. 하여튼, 네, 예, 예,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사장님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진짜 정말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건강하십시오.
다음에 또 한번 전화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사장님.
대표님, 지금 물류회사 대표하고 지금 피해자하고 지금 합의 봤는데 다 끝난 거예요?
어, 어. 끝이 났어. 근데 남자 피해자분 같은 경우에는 1년이 넘었고, 여성 피해자분도 2년이 넘었어.
어,
근데 또 여성 피해자분 같은 경우는 뭐 변호사까지 선임해가지고 변호사 선임료까지 나갔는데 또 차량을 판매를 했어. 그러니까 증거물이 없는 거야.
음, 음,
그리고 남자분도 수리를 했고 지금 운행을 계속 하시면서 그걸로 소득을 창출하시나 봐.
음,
근데 아쉽게 전액 환불로 간 게 아니고 이거는 마진 환불로 갔어요.
예.
예, 그러니까 걔네가 먹은 돈을 다 뺏어가지고 드리긴 드렸는데 솔직히 짜증이 난다는 거지.
아.
원래는 전액 환불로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근데 그게 기간이 좀 길어서 그런 거죠?
네, 기간이 뭐 1년, 2년이 지났고 또 증거물도 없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게 전액 환불로 못 갔고 아쉽게 그냥 사기업체에서 먹은 정말 편치한 돈만 우리가 다시 받아냈지.
음, 음,
알바 땡, 알바 천 땡 이런데 공고 보고 가시는 거 저는 진짜 반대합니다. 주선면허도 없는 물류회사, 그러니까 무작위로 지금 공고를 받고 있어, 광고를. 왠지 알지? 그러면 광고비 때문에.
음,
광고비 받아 처먹으려고 주선면허도 없는 그런 불법 업체의 광고를 그냥 웰컴 웰컴 하면서 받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것도 문제야.
음, 음,
몇 개월 전에 그 첫차 이승원 대표하고 뭐 그 알바 사이트 그 사람들 와가지고 뭐 없애겠다 정말 지랄병 떨고 다 했거든. 근데 결과적으로 뭐야?
음,
계속 받고 있는 거야.
음,
최소한 주선면허는 검사를 해야 될 거 아니냐고. 근데 주선면허가 없는 업체가 인천, 부천, 뭐 가산, 뭐 어마어마하게 많아.
그렇죠.
아, 그냥 화가 나. 그러니까 물류회사도 잘못이 많고 내가 봤을 때는 그 알바 사이트 거기도 정말 문제가 많아.
음, 음,
나중에 한번 알바 사이트 거기 전화해서 내가 좀 강력하게 항의를 하려고. 그러니까 주선면허 있는 사업자한테만 받아봐라.
음,
근데 뭐 없는 애들 다 받으니까 이거 뭐 운전면허증 없는 사람한테 운전해라 운전해라 똑같은 거 아니야?
그쵸.
웃긴다니까 알바 천땡. 아이씨.
아.